여러분, 오늘 소식은 해리포터에서 우리가 봤던 투명 망토가 실전 배치될 거라는 소식입니다. 미 육군에서 투명 망토를 제작해서 실전에 배치하겠다는 소식인데요. 가볼까요? 미 육군에서는 삼백육십 도 어떤, 어떤 각도에서나 투명하고 감시 장비에 노출이 안 될 것, 사백오십 그램 이하의 여덟 시간 은폐 가능할 것이라는 조건으로 군수용 투명 망토 제작에 대한 아이디어 모집 공고를 냈습니다. 선정되면 정식 계약 후 일 년간 시제품을 개발하는 그런 규정인데요. 여기에 캐나다의 하이퍼텔스 위장복 제조업체가 사진을 제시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와, 실제로 망토를 쓰거나 가렸을 시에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정말 놀랍군요. 어, 이 사진은 일본 도쿄대 연구팀이 이천삼 년에 개발한 투명 망토입니다. 연구원이 입은 특수 의상의 뒤쪽의 풍경을 비춰 마치 투명인간 같은 효과를 낸다고 하는데요. 투명 망토의 원리는 빛을 굴절시켜서 자신의 뒤에 있는 사물로 보여지게 하는 원리라고 합니다. 근데요, 문제가 있습니다. 하이퍼텔스라는 회사가 이천십이 년부터 줄기차게 자기들이 투명 망토를 개발했다고 주장을 해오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학계에서는 회의적입니다. 이 업체는 개발했다고는 했는데 기술을 공개하거나 또 시연을 한 적은 전혀 없고요. 개발했다는 주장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도쿄대 연구팀이 개발했다는 투명 망토인데요. 이것도 뭐 옆에서 보면은, 어, 투-, 투명해지지 않고 부분적으로 돼서 좀 불안정하고 좀 제대로 된 기술이 아니라는, 어, 그런 그 뉴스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해프닝으로 끝난, 어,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기술 발전 속도가 매년 몇십 배씩 늘어나는 상황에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저한테 만약에 투명 망토가 생긴다면 말이죠. 각종 금은빵, 은행, 새마을금고 <laughs> 긴장하시고요. 예, 여러분 같으면 투명 망토가 생기시면 뭐부터 해보고 싶으세요? 즐거운 상상에 빠져봅니다. 예, 그래도 <laughs> 저같이 안 좋은 상상하시면 안 되고요. 그럼 다음에 봐요.